이렇게.
나온 것만.
예, 순 나오는
나온 지금 거
아, 위로.
것들은, 예,
탄 거는 다 끊어버려.
아니, 나온 거, 나온 거.
오케이, 오케이.
안 나온 거는 그냥 놔두셔도 되고, 그
어,
아, 순, 아, 그 자르는 시점에서예?
시점에, 예, 그 자르는 시점에 가서 나온 건 다 자르시면 돼.
예.
그 다음에 도장지가 쌩 것이 있어. 큰 것들 양 요런 것들은 힘만 힘만 나갈 거라 이거는.
어, 저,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제거를 하는데 어떻게 제거하냐면 요 작은 순 붙여거나 제거를 하셔야 돼.
작은 순 붙여내 지금.
음.
처음부터 자르는 게 아니고 완전 제거네.
예?
작은 순.
예, 미하야
작은 순 붙여거나 제거를 하시고, 자, 예.
어, 요 작은 순.
<clears throat> 쭉 있으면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 똑같이 그 시기가 되면 이거는 다 끊으셔야 돼.
미아야.
이렇게
위로.
그 몇 센치 관계없이.
이렇게 메시지 상관없이.
밑으로.
그거는 왜냐하면 위에 것만 끊어주면 끝에서 부채처럼 나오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우리가 끊어주는 거라야.
음, 음.
어차피 순 나올 때 정해서 이게 가신 거고, 그냥 이것도 도장지야, 도장지다. 요것도 하면 작은 건 놔두고 요것만 끊으시면 돼. 이렇게야.
아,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작은 건 내불고 요거만 해. 이런 식으로.
음,
또 이것도
붙여가지고.
붙여서.
마찬가지 쑥 땡기면서 보시면 순이 여러 개 나와 있잖아요.
네,
자, 요렇게 여기 여기 나왔는데 다 세잖아, 다 세.
네.
이 셀 때 이거는 이건 똑같이 끊어버리시면 돼요.
음,
이렇게.
아,
예, 이것도 상거 끊어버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서 순이 여러 개가 나오면 도장지가 안 나와.
음,
예, 예, 도장지를 최대한 줄여 가시는 게 최고라.
이 순이 긴 거 관계없인가?
어느 거 봤어?
요, 요, 여기, 어, 어,
이거, 이거, 이거는 내년에 달리면 늘어지게 돼 있어 왔어.
어.
음.
예, 예, 늘어져서 상관없으니까 늘어지는 건 상관없고, 이걸 세게 끊어보면
길어도 관계 없는 거네. 음,
도장,
또 도장지가 돼.
또 올라와.
도장제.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큰 나무 가지를 줄이고 싶다 할 때는 가을에 줄이시면 돼. 가을에.
가지고.
예.
가을에.
가을에 줄이시면 봄에 순이 많이 나오면서 그게 약해지거든요. 이런 거는 지금 여름 전정 하면서 줄이셔도 돼. 근데 이제 반드시 주변에 작은 거 있어야 돼요.
음,
응,
그 다음에 위에 거를 이것들을 전부 다 순이 나올 것들은 전부 다 끊으셔야 돼요.
잘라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예. 자, 이것도 마찬가지 쭉 가시면 요 선에서는 이제 만약에 이게 점점 멀어져 가는 게 있잖아요. 여기서 열매를 보고 이제 갈 거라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숫자만 줄이시면 요거만 줄여주시면 돼.
음,
따로 저 무식할 것이 요렇게만.
어.
예. 자, 이것도 이거 보면 세게 올라와 있잖아요. 이 세게 올라가 있는 걸 하면 계속 힘면 이게 밑에 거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세면 계속 세게만 나가야 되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작은 거 붙여서 자르시면 돼요. 예.
작은 거 붙이세요.
이 끝만 톡 돋아버려 이건. 작은 거야?
그 작은 것도 끝다리에서 순이 많이 나보니까
예. 끝다리 끊어보는 이유는 뭐냐면 그거 안 하면 거기서 순이 네 개 다섯 개가 나와.
예, 여러 개 나와보나.
근데 그게 누워버려. 그 힘이 약해서 그것들은. 자, 이런 데는 가그네 보면 순이 나와 있는 것들만 정리하시면 돼. 이런 것도 마찬가지 그냥 이런 데서는 낼 건 그냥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 어. 이것도 마찬가지. 예. 순 받을 거다 하면 그냥 이렇게 끊으시면 돼. 이렇게. 자, 이것도 지금 보면 센 것들은 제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는 굳이 다 가져갈 필요 없어요. 이것들은 약한 걸 가지고 센 걸 잘라주고, 어, 요거만 이렇게 치시면 돼요.
난, 난 이거, 이거 중간으로 자를까요? 열로 자를까요?
예.
저, 저것도
그거는 너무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너무 길어, 길어. 이.
예, 너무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그냥 그런 것들은. 자, 요런 것들은 요런 것만 끊으시면 돼. 예.
높, 높은 것만.
예, 예.
아, 끝으로 순 남.
자, 요런 것들은 이제, 자, 요런 것들이 문제거든요.
응, 응.
힘이 너무 좋아. 예. 힘이 너무 좋은 것들은 이건 다 끊으시면 돼.
좌우로.
이거 구분해서 보면은 나머지 거 완전 세져 그러냐. 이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끊어놓으면, 비슷하게 끊어놨으면 순이 비슷하게 나오면서 여러 개가 나와.
비슷하게 나, 비슷하게 나.
그러면 약해져. 예.
이를 센 거는 같이
예, 예.
아, 칠월 말에 이제 단수 들어갈 건데.
자르고,
자, 칠월 말에 단수, 이게, 이제는 하우스에서 단수를 생각하지 마셔야 돼.
아.
단수를 하는 거는 이제는 오히려 이게 문제고, 절수를 하셔야 돼, 절수를. 예. 이걸 순을 내온 다음에 절수 들어가셔도 돼. 그게 뭐냐면, 십오월 기점에서 전정을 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십오월 기점에서 전정을 하시면 한 일주일 동안만 물관리 잘 하게 되면 순들이 쫙 올라옵니다. 네.
음,
순이 올라온 다음부터는 절수로 가시면 돼.
음, 올라온 다음에, 요, 용안이 뽀족뽀족 올라온 다음에, 아니, 크기, 크기 전에,
예, 절수로 가시면 돼. 예, 예, 절수로 가시면 돼. 이게 순이 요 정도만 올라오면 그 다음에 순은 자동적으로 크게 돼 있어 맞어.
응, 자기대로 물 안 줘도,
물을, 물을 안 주는 게 아니라 절수로 가시라는 거지.
아니, 절수.
절수.
절수로. 조금씩 줄여, 조금씩.
이제는 당도를 높일 때, 당도를 높일 때 굳이 저
난 죽이면
단수할 필요 없.
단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 필요 없어.
단수해 가면 오히려
쉬어.
응.
당도가 정확히 올라가질 않아요, 말씀. 절수를 해도 당도가 쭉 올라가.
나도 다 나왔으면 단수하면 돼.
작년에 레디앙 절수하니까 올라가.
올라가지야.
예.
절세, 레디앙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한라봉도 마찬가지.
응. 조금 돼야지 그만이면 낭 다 죽이면.
절수로 한 거하고 단수한 거면 절수한 것이 당수, 당도가 훨씬 높아 말씀. 그게 뭐냐면 얘네들의 특성이 뭐냐면 아침부터 시작해서 오후 세 시까지는 일을 주로 해요. 광합성을 주로 하고, 그 다음에 세 시가 넘으면 양분을 분배를 해줘. 분배를. 양분 분배를 해주는데 이때 당시 물이 너무 많으면 열매를 안 보내요.
음,
열매를 안 보내고 어디로 보내냐면 뿌리, 가지 이런 쪽으로 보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절수를 하게 되면 내가 준 것이 오후 세 시간쯤 되면 얘네들이 물이 목말라 하게 돼 있어 맞습니다. 그러면은 열매로 보내, 열매로. 그 다음에 잎에 잔존 시켜놓고. 그러니까 잎들이 시커먼한데도 열매는 당도가 훨씬 높아. 그러니까 하우스 감귤도 옛날에는 단수했지만 단수 안 해 감귤 보면 그 유라실생하고 유라조생을 먹어보면 유라실생이 잘 더 부드럽잖아요. 엄청 부드럽지. 당도도 높고 부드럽잖아요. 그게 뭐냐면 유라실생에는 일반적으로 자당보다는 과당 쪽이 너무 많아, 많아 맞아요. 과당이라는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당을 느낄 때 <clears throat> 설탕을 백으로 보면 과당은 일 점 육이라, 아, 백육십.
그냥 포도당은 육십에서 칠십. 그러니까 설탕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똑같은 저 이 열매가 당도 십이 브릭스라도 과당이 들어있는 십이 브릭스하고 자당이 들어있는, 자당이 채워져 있는 십이 브릭스하고는 맛이 완전히 틀립니다. 과당으로 채워진 거는 사람이 부담이 안 생기고 먹어도 계속 먹어져. 그 다음에 그 맛이 목에 개기질 않아요. 여러분 가끔 가다 보면 완전 스트레스 받은 귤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은 귤. 막 나무가 막 노랑해 가면서 가는 거는 그 뒤에 귤을 따먹어보면 목이 메입니다. 메요.
독해요.
네, 목이 메요. 그거는 많이 못 먹어. 예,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게 과당이 많이 집적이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 쭉 보시면 요것도, 요거는 밑에 것들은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그냥 위에 것만 잘라 가시면 돼. 근데 이게 내년도 되면 실질적으로 이 자른 거에서 가지고 우리가 가져갈 필요는 없고 요, 요거에서 열매를 가져갈 거니까 그때 가면 전정할 때 여기서 끊어가시면 돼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것만 남아 그래 열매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도장지만 안 새기게끔 하시는 거라 지금. 그 다음에 나무 힘만 건강하게 해주는 거. 자, 이것도 지금 미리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미리 이걸 잡아주지 않으면 나중에 못 잡습니다. 이런 거. 이건 어떤 게 맞습니까? 이거는. 이거는 마찬가지 쭉 있으면 센 것들을 전부 다 자르시는데 작은 걸 붙여놓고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작은 걸 붙여놓고는 반드시 작은 거는 끝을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위로 향한 거나 우회된 것들은 이걸 끊어주셔야 돼요. 예.
아까 요거 있는데 이렇게 자르지 마라.
예.
요 위로 요로 자르면 어때?
요거에 잘라도 됩니다. 위에 자르는데 그 대신 힘이 세지거든요.
응.
근데 강하게도 이 가지가 서 있는 가지잖아요.
아, 성,
서 있는 가지에 센 가지가 이면 힘이 글로 더 쏟게 돼 있습니다.
걔는 약, 약한 가지를 잘라.
힘이 더 쏟으면 나중에 나온 여름순도 분명히 세지고 가을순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가 뭐가 되냐면 뿌리가 두꺼워져 나왔어.
응.
그러니까 뿌리가 두꺼워지면 그 당시 때는 문제가 안 되지만 언제가 문제가 되냐? 사, 오 년이 지나면 그게 문제가 됩니다. 뭐 지금 뭐 한라봉이나 레드향이나 이것들이 만약 뭐 깨지거나 아니면 뭐 이게 주름과 생기는 것들이 대부분 뭐냐면 뿌리가 두꺼워져 생기는 현상이 일어났어. 그런 걸 어리려면 뿌리가 두꺼워지지 않게끔 하려고 키우셔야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있으면 <clears throat> 이게 너무 세잖아요.
응.
너무 세면 이건 그냥 갈 수가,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하게 되면 버리시면 돼. 버리시면 여기서 작은 순을 약한 데서 놔두고 버리시면 되고, 버리시고 반드시 이걸 끊으시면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순이 나오면, 여름순이 나오면 여름순에서 멈추는 게 좋지, 그게 가을순까지 계속 나오면 그거는 나무는 점점 더 멀어집니다.
아니, 아니,
자, 이것도 보시면 <clears throat> 자, 나중에 이, 이 순에서는 내년에 가져갈 걸로 생각하시고 요 순에서만 세력 유지일 거라서 그냥 여름전정으로 이렇게 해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름전정 할 때는 막 모양 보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그냥 서 있는 거 그냥 끊으시는 거라 그냥. 예. 그 서 있는 걸 끊는 건 뭐냐면 순을 하나나 아니면 위에 서너 개 나와 그냥 부쩍 가는 거를 마디마다 나오게끔, 마디마다 나오게끔. 이거 지금 보시면 요거만 나올 거잖아요. 이걸 끊으시면 마디마다 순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한 방법이지 그걸 꼭 가져갈 필요는 없다 이거죠. 키우는 나무는 가져가지만 키우지 않는 거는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쭉 돼 있으면 다 서 있는 걸 끌어준다. 이렇게. 이렇게요. 자, 이것도 도장지성 간다 하면은 반드시 끊으시고 요것들을 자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요런 것들만, 이제는 이것도 마찬가지, 요런 것들만 잘라가시면 돼요. 요런 것들만, 예. 위로 된 것들만 잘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미하야에는 여름순에 꽃 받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미하야 여름순에 꽃 받으면 뭐 안 됩니까 뭐 하는데, 미하야에는 여름순에 꽃 받아도 건강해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만 버리시고, 이렇게요. 자, 요 정도 해서 가시면 돼요. 전정을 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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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늘어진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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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늘어진 거.
잠깐만 사진 찍어줄게.
요거.